안녕하세요. 디지털곰마드입니다. 귀엽죠? 오늘은 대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대출에 대해서는 사람에 따라서 생각하시는 게 많이 다른데, 무조건 대출은 나쁘다, 대출은 받을 수 있으면 좋지, 이렇게 두 의견으로 나뉘는 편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감당할 수 있을 만한 대출은 좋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솔직히 땀 흘려서 월급을 모아서 근로소득으로만 부자가 될 수 있는 세상은 불가능에 가깝게 됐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감당을 할 수 있는 대출을 활용해서 레버리지 효과로 자산을 늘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요즘은 대출도 받기 정말 힘들어졌고 대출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민감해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다른 분들은 몰라도 우리 위탁 판매자들은 이 대출을 잘 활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게 위탁 판매는 무자본 사업이 아니라 무리스크 사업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내가 결제를 받고 도매 사이트에 그 다음에 구매를 하는 거라서 리스크는 없지만 결제 금액이 정산이 돼서 나한테 입금이 되기까지의 이 시간을 견뎌야 하니까 어느 정도의 자본이 필요하긴 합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혹시 이 영상 안 보신 분 있으시면 한번 보고 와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업 하는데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열심히 해서 매출도 많이 났는데 운용할 자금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잠시 판매 중지를 거는 경우입니다. 물론 요새는 선정산 서비스가 잘 되어 있어서 옛날처럼 꼭 전부 내 돈이 있어야만 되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운용할 수 있는 자금이 있으면 마음 편하게 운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도 대출받아 사업하는 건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맞습니다. 저는 대출받아서 사업하는 거 정말 싫어해요. 그리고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근데 왜 위탁 판매자들한테는 이게 예외냐면, 자, 위탁 판매는 매출이 나면 그때 돈이 필요한 구조예요. 자, 그래서 매출이 나지 않으면 오히려 어떤 대출을 받아도 쓸 일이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준비했어요. 자, 그리고 상품을 올리고 판매를 막 하는데 상품의 판매가 안 돼요. 그럼 내가 구매할 상품도 없기 때문에 이 돈을 준비를 아무리 많이 해놔도 쓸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고정비로 나가는 게 없기 때문이죠. 매출이 나든 안 나든 고정비로 월세나 이런 시설자금, 관리비 이런 걸 내야 되는 자영업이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자, 우리 입장에서 돈을 쓴다는 건 그만큼 매출이 나고 돈을 벌고 있다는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초반에 위탁 판매하면서 매출이 서서히 많이 나기 시작했을 때 바로 대출을 받아 시작을 했어요. 그래도 전혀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 돈을 쓴다는 건 매출이 나서 돈을 버는 거니까 좋은 거고요. 혹시 매출이 안 나면 어차피 이 돈은 안 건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즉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갚으면 됩니다. 물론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위탁 판매 매입 자금으로만 쓰려고 했는데 막상 통장에 돈이 들어오니까 어? 이러면서 다른 용도로 돈을 막 쓰는 경우겠죠. 이것만 조심하시면 저는 위탁 판매용으로 대출을 받는 건 문제가 사실 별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서론이 길었는데 그럼 어떤 대출을 받으면 좋을까요? 보통 대출이라고 하면 일. 담보대출, 이. 신용대출, 삼. 마이너스 통장, 사. 캐피탈 저축은행 등 제이 금융권 대출, 오. 그 밑에 삼 금융권 이하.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방금 말씀드린 게 일반적인 직장인으로서 대출을 받는 단계라고 하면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아무리 투잡이든 쓰리잡이든 사업자 등록증이 있다면 우리는 모두 어엿한 사장님입니다. 수강생분들에게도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게 이 멘탈부터 일반 직장인 마인드를 버려야 한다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대출을 받을 때도 일반적인 개념과 좀 다른데 어차피 개인 사업자라서 내 개인의 신용도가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사업자분들은 조금 더 쉽게 대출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물론 사업자 대출에도 정말 많은 종류가 있지만 우리에게 가장 현실적으로 쉽게 적용되는 부분은 신용보증재단 대출입니다. 먼저 이 개념부터 정리를 하면은 신용보증기금과 신용보증재단 이렇게 두 기관이 있어요. 자, 이름이 비슷하죠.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간단히 정리하면 이 기금은 큰 회사 대상, 그리고 재단은 소기업이나 소상공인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업이 나중에 커진다고 해도 이 재단에서 먼저 대출을 받고 그 다음에 기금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라서 일단 이 신용보증재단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통 신보라고 많이 하는데 앞으로 신용보증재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신용보증재단 대출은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재단에서 보증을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 대출은 은행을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재단에 대출 신청을 하고 나서 승인이 되면 이 보증서를 들고 은행으로 가서 대출을 실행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건, 자, 소상공인 대출이나 사업자 대출, 신보 대출 이런 걸 검색하면 정말 많은 블로그, 카페 이런 글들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글을 쓴 게 나오고 또 거의 대부분 무슨 무슨 팀장 이러면서 대출 도와준다고 무료 상담이라고 적어놓은 곳이 되게 많아요. 이런 곳에 절대 연락하지 마세요. 신용보증재단으로 바로 약속을 잡고 가시면 됩니다. 신보대출은 중간에 누군가를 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직접 모두 하실 수 있고요. 신보대출이 안 나오거나 내 신용도에 문제가 있으면 그때 따로 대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는 거지 처음 이런 걸 알아보기도 전에 괜히 다른 브로커를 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신용보증재단 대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먼저 전체적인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역별 신용보증재단 방문 예약을 한다. 두 번째, 방문 전 가능하면 전화 상담으로 내 상황과 대출 가능 여부를 물어본다. 세 번째, 방문하여 상황 설명을 하면 지원 가능한 대출 상품을 결정해준다. 네 번째, 대출 이자율 할인을 위해서 온라인 강의를 듣는다. 다섯 번째, 대출받을 은행에 가서 도장을 받아서 제출한다. 여섯 번째, 재단에서 사무실로 실사가 나온다.
일곱 번째, 실사 후 보증 승인이 됐다고 연락이 오면 보증서를 받으러 간다. 여덟 번째, 보증서를 받아서 은행에 제출하고 대출을 실행한다. 자, 그럼 하나씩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내가 위치한 지역의 신보 홈페이지에 갑니다. 서울이면 서울신보, 경기도면 경기신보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들어가면 먼저 방문 예약부터 잡으시는 게 좋아요. 무작정 내가 찾아간다고 다 받아주는 게 아니라서 최대한 빨리 방문 예약부터 홈페이지에서 잡는 게 좋습니다. 무방문 대출도 있긴 한데 워낙 신청자가 많아서 잘 안 됩니다. 그냥 바로 예약을 잡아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약부터 하셨으면 홈페이지 들어온 김에 어떤 상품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신보로 예를 들어볼게요. 정말 많은 종류가 있는데 크게 운전자금과 시설자금으로 나눠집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매장이 있으신 소상공인 분들보다는 온라인 판매를 하는 사업자분들이 대부분이시겠죠. 자, 그래서 시설자금보다는 운전자금 쪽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코로나 관련 지원도 있고 창업 기업 자금도 있습니다. 그것만 보고 난 이 자금을 받아야겠다 라고 정하는 건 사실 거의 불가능하고요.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미리 구경하는 느낌으로만 봐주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방문 전에 가능하면 전화로 내 상황을 이야기하고 대출 가능 여부, 금액 같은 걸 물어봅니다. 물론 전화 연결은 참 어렵고요. 생각만큼 속 시원히 답을 듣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전화 상담, 카톡 상담 이런 걸로 가능한 사전 상담으로 준비 서류 등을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이제 방문을 하게 되면 상담을 하고 어떤 대출 상품을 받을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때 원활한 상담을 위해서 가능하면 서류를 최대한 많이 잘 준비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준비하시면 좋을 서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자 등록증, 두 번째, 사무실 임대차 계약서, 세 번째, 주민등록 등초본, 네 번째, 국세 및 지방세 납부증명서, 다섯 번째, 부가가치세 과세증명원, 최근 이 년도. 자, 그리고 있으면 좋은 서류는 부동산, 자산 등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법인인 경우는 주주명부나 정관 같은 본인들 법인 서류를 추가하면 되고요. 지금 이 서류에 대해서는 사업자라면 누구나 준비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미리 준비를 해서 상담을 원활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상담을 하면서 대출 신청서에 상담자 분께서 대출 신청 금액을 적어주시는데, 자, 이게 어느 정도의 기준이 있긴 한데 기계가 정교한 기준으로 탁 이렇게 숫자를 뽑는다기보다는 담당자 분이 회사와 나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어떤 적절한 신청 금액을 적어주시는 거라서 최대한 내가 서류 준비를 많이 해가시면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보통 작년 매출을 가장 많이 물어보고 그리고 작년 매출만큼 대출해 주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최근 이 년의 부가세 과세증명원 이걸 준비해 가시는 게 좋은데, 혹시 아직 업력이 이 년이 안 되신 분들은 최대한 나의 매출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많이 준비해 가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의미에서 내가 부동산 자산 이런 게 있으면은 그런 자료도 가져가시면 도움이 돼요. 자, 실제로 저도 그랬고요. 결국 내 개인의 신용도가 이 대출에서 가장 중요한 거라서 내가 재산이 많다면 당연히 도움이 되는 거니까 집이 있다 그러면 매매 계약서 복사본 이런 것도 가져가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법인인 경우는 주주 명부나 등기부등본 같은 거 서류 준비하시는데 법인인 분들은 많이 없으시겠지만 혹시 주주 명부에 대표자인 내가 백 퍼센트 주식 보유를 하고 있지 않다면 상대방의 동의가 또 있어야 되니까 그것도 참고만 해주세요. 네 번째, 이렇게 미리 서류를 잘 준비하셔서 상담 후에 대출 상품이 결정이 되셨으면 이제 준비하라고 한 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온라인 강의를 듣는 건데요. 자, 이건 제가 대출받았을 때 실제로 받았던 이미지 서류입니다. 자, 경기신보의 경우 경기도 자영업 아카데미에서 온라인 교육을 열두 시간 이상 받으면 이자율을 무려 이 퍼센트를 깎아줍니다. 자, 어마어마하죠. 자, 삼 점 오 퍼센트였다면 바로 그냥 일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이자율이. 실제로 이건 제가 들은 교육인데 마케팅 교육 열두 시간을 듣고 수료증을 출력해가면 이 퍼센트를 바로 할인해주는 정책입니다. 강의도 생각보다 되게 재미있는 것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잘 봐주시면 좋고, 물론 재단마다 교육을 듣는 조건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 안내받은 기준에 맞춰서 잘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보통 한 번에 다 끝낼 수는 없고요. 하루에 들을 수 있는 강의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들은 수업의 경우 하루 한도가 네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총 열두 시간을 들어야 되니까 삼 일을 써야 되는 거죠. 다섯 번째, 자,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들으시면서 같이 준비하실 것이 내가 대출을 실행한 은행 지점에 가서 보증 신청서의 도장을 받아야 됩니다. 재단에서 보증 신청서를 최초에 줘요. 자, 그걸 그냥 들고 가서 어, 저 신보대출 신청서 도장 받으러 왔다, 이렇게 말하시면 그냥 바로 찍어줄 거예요. 은행은 꼭 어디 가야 된다 이런 거 정해진 거 없고요. 그냥 내 사업장 근처에 편한 은행으로 가시면 됩니다. 은행 지점에 따라서 대출이 도움이 되고 안 되고는 전혀 없으니까 이건 그냥 편한 곳으로 하시면 괜찮아요. 그래서 은행에서 도장도 받고 온라인 강의 수료증도 뽑고 또 몇 가지 더 준비하려고 한 서류까지 다 지참해서 재단에 다시 제출을 하시면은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서류 제출이 모두 되면 재단에서 사업장으로 실사를 나오시게 되는데, 자, 이건 비상주 오피스거나 재택이거나 하셔도 너무 걱정 말고 편하게 받으셔도 괜찮아요. 자, 어차피 나오시는 분들도 우리 회사 규모가 작은 거 다 알고 있거든요. 대신 비상주 오피스를 쓰시는 분들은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게, 평소에는 우리가 거기서 일하지 않지만 사업자 등록증 상에는 나와 있으니까 거기서 실사를 받게 돼요. 비상주 오피스 측에 실사가 나온다고 말을 하시면 보통 비어있는 방을 하나 내주는데 거기서 앉아서 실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뭐 사실 실사라고 해도 거창한 건 아니고 사무실 안과 밖 이렇게 사진 찍으러 오시는 목적이 가장 크기 때문에 사진 찍힐 용으로 컴퓨터랑 서류 이런 것들 약간 사무실처럼 세팅만 조금 해주시면 괜찮아요. 마지막, 이렇게 실사까지 다 끝나면 며칠 뒤에 재단에서 연락이 오고 최종 승인이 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재단에서 보증서를 받아서 은행에 가서 대출을 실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대출을 받는 과정을 다 설명해 드렸는데, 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긴 했지만 별로 어려운 거는 특별히 없습니다. 정리하면 재단에 가서 내 사업과 개인 신용도 평가를 받고 보증서를 받아서 은행에 가서 대출을 그냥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릴 게, 지금 서울 신보 같은 경우는 재단에 가서 보증 받고 이러는 절차가 너무 번거로우니까 그냥 바로 은행부터 가서 신청을 하는 상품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미지 보시면 서울시 사무안심금융이라고 있는데, 자, 무이자, 무보증료, 무담보, 무종이서류로 진행을 하는 거고, 자, 진행하는 것도 재단이 아니라 은행을 바로 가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자, 은행이 자체 판단해서 대출을 막 해주는 것까지는 아니고요. 은행이 대리 신청을 재단에 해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론 재단이 직접 방문하셔도 되는데 너무 방문 예약 일정이 늦거나 아니면은 급하신 분들은 은행에 먼저 전화를 하시고 바로 방문을 하셔도 서류 제출은 문제가 없으세요. 오늘은 신보 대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대출에 대해서 미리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서 상담 받고 진행을 따로 그냥 하시면 되니까 너무 조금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신 대출은 무조건 많이 나온다고 다 좋은 게 아니니까 필요한 금액만 현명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